이 새벽에도 오셔서 기도하는 모든 간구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에스겔서를 보면 우상숭배하고 타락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을 쭉 보고 있습니다. 8장 18절에 보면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불쌍히 여기지 말라. 그리고 오늘 본장 5절에 보면 불쌍히 여기지 말라, 긍휼히 여기지 말라. 또 10절에도 보면 불쌍히 여기지 말라, 긍휼히 여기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이는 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죽이는 일을 맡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죽음을 집행하는 자들을 불러서 그 일을 맡기게 되는 이유는 타락한 그들이니까 그 타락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두에게 다 그렇게 하는가? 그건 아니었습니다. 멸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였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4절에 이마에 표가 있는 자다. 6절에 보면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지만은 그 이마에 표 있는 자들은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하여는 성경 여러 곳에서 동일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7장 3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라. 하나님의 종들은 인치고 그들에 대하여 해하지 말라. 계시록 9장 4절에 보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만 해하라. 그러니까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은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장에 이마에 표가 있는 거나 계시록에 이마에 표가 있는 거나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마에 표라는 게 도대체 뭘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그 진노를 피하여 가는 사람이 누구냐? 이마에 표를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우리가 출애굽기 12장에 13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잘 알고 있죠? 유월절. 유월절이란 무슨 뜻이라고요? Passover라고 해서 넘고 넘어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 문설주에 발랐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 피를 보고는 넘어가다. 그것이 유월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하여도 여호수아 2장에 나와 있어요. 그 여호수아 2장에 보면 두 정탐꾼이 여리고를 정탐하게 됩니다. 그 정탐꾼을 숨겨준 사람이 누군가요? 라합이었잖아요. 그 라합이 두 정탐꾼에게 소위 딜을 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살려주었으니 당신도 우리에게 뭘 해줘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그때의 두 정탐꾼이 하는 말, 당신의 집에 붉은 줄을 내려놓아라. 그러면 우리가 그 표를 보고는 이 성을 공격하게 될 때 그 표를 보고는 당신의 집안을 다 살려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게 있죠. 여호수아 2장에 붉은 줄이라고 그랬는데요. 출애굽기 2장에는 피, 어린 양의 피 똑같이 붉은 걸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붉음이란 뭘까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안에 있으면 뭐하다? 그 이마에 뿌려진 예수의 보혈을 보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 그 진노를 넘어간다. 구원을 받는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바로 출애굽기 12장이나 여호수아 2장의 붉은 줄의 내용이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이마에 바른다 라고 하면 이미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 골고다에서 피를 흘려 이미 다 사라지고 끝났는데 현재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이마에 예수님의 피를 발라서 그 표징이 되고 표를 삼는단 말일까? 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 보이는 피는 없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보면 두 명의 죄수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모독하고 저주해요. 그런데 한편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죠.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때 하신 말씀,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면 이 낙원에 가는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단 하나죠. 믿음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낙원에 가는 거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믿음이 구원을 얻는 표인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마의 피란 곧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걸까? 예수님을 내 안에 믿음으로 모셔 드리는 것이 이마의 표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모든 것들은 뭐가 있다요? 끝이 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겨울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와 같이 계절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 계절을 소위 한 텀, 1년이라고 우리는 봐요. 그래서 1년의 주기가 반복적으로 돌아갑니다. 그 말은 시작과 끝이 끝나고 또다시 시작과 끝이 끝나고 이와 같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태어났습니다. 태어났으면 뭘 뜻합니까? 죽음을 향하여 가고 있는 과정인 거죠. 우리가 하룻밤을 잤다. 죽음을 향하여 더 가까이 갔다. 그 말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는 늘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금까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죽음에 대한 부분에 그렇게 두려워하는 생각이 아직은 없어요. <laughs> 아직은. 예? 죽음에 대한 이런 게 아직은 별로 없어요. 또 언제라도 저희 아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래 사는 거가 그렇게 내가 보니 장수는 축복은 아니더라. 살 만큼 살고 세상을 떠나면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laughs> 늘 말하는 게 나는 이미 예수님보다 2배 정도 살았다. <laughs> 그러니 그렇게 죽음에 대한 그런 게 난 별로 없다. 그런 얘기를 제가 종종 하거든요. 맞아요. 우리는 언젠가는 이 죽음을 꼭 맞잖아요. 근데 그때에 죽음이 끝은 아니잖아요.
저는 장례에 가서 종종 하는 말이, 어머님의 태중에 있을 때 이 세상이 존재하는 줄은 몰랐다. 하지만 태어나고 보니 이 세상이 존재했다. 내세에 대하여 우리가 가보질 않아서 모른다. 그러나 어머님의 태중에서 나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처럼 죽음은 어머님의 태중에서 나오는 것과도 같다. 그래서 새로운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거기에는 소위 내세라는 곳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지옥과 천국으로 나누어진다. 가보지 않아서 모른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러분들 모르니까 막 살다가 이후에 진짜 있네. 그러면 이것처럼 비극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마음에 뿌리고, 그러다가 우리에게 죽음이 오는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표, 이걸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내세의 영생의 구원을 얻는다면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도 참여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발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언젠가 죽음이 꼭 오잖아요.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죽음이 넘어가듯 구원의 은혜를 받고 영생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잠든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우리 마음에 피를 뿌려 표를 삼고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정말 기도는 주님과 연결하는 다리이고 연결하는 전화선이고 연결하는 통로인 걸 우리가 믿습니다. 주여, 이와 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연결하여 하나님과 영적 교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우리 정말 믿음 안에서 아버지의 보호와 아버지의 인도와 함께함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과정에 넘어야 할 산도 많고 건너야 할 강도 많고 참으로 질곡의 과정이 우리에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 혼자 그 길을 가면 외롭고 힘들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광야 인생길을 간다면 가다가 힘들 때에 하나님께서 오아시스를 만나게 해주시고 생수를 만나게 해주시고 갈 길이 어려울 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가는 길을 인도함을 받아 광야 인생을 넉넉히 통과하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주의 종들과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저들 위에 영육의 건강과 영육의 축복과 하늘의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을 하나님이 맡아 주옵소서. 아이들의 앞날을 하나님이 보호하여 가는 길을 아버지 우리의 기대, 우리의 생각보다 더 복된 길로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질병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내리워 주옵소서. 금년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들 눈의 동자와 같이 보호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씨들을 쫓아 과실을 맺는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드려지는 헌금이 있사오니 받아주시기 원하오며 한량없는 은혜를 가정 위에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